어렸을 때 지훈이는 굉장히 불우한 아이였어요. 밥을 못 먹어서 5일 동안 굶어본 적이 있었고, 왜 도대체 세상은 나한테 가혹하지? 왜 세상은 나에게 등을 돌렸을까라는 생각을 했었어요. 저의 1번은 언제나 어머님이에요. 투병을 하면서의 그 싸움을 하면서까지 내 자식에게 밥 한 숟갈 먹이기 위해서 그 부은 몸을 이끌고 새벽같이 나가셔서 일을 하시는, 그렇게 고통을 참으셨는데 저 또한 그렇게 고통을 참아서 가야겠다는 생각이 드는 거죠. 아, 그 고통은 말로 못해요. 돈이 없어서 진통제를 못 사고 돈이 없어서 치료를 못 받는, 돈이 있으면 살렸다니까요. 사실 정말 집에 100원짜리 하나가 없어서 밥을 너무나 많이 굶었고, 약값이 없어서 약값만 있었어도, 근데 굳이 시련이 제가 능력이 없을 때 오느냐는 거죠. 그래서 저는 세상이랑 싸웠어요. 왜 세상은 나한테 등을 돌렸을까? 어머님이 돌아가시자마자 또 집에 불이 났어요. 다 타버렸어요. 아무것도 안 남고. 어머님 유품, 사진 정말 하나도 남김없이 다 태워갔어요. 전 정말 세상에, 아 진짜 나는 이젠 난 나쁜 데로 나가야겠다. 아, 난 세상이랑 나는 인연이 없구나. 나는 내가 살고 싶은 대로 살겠다 했더니 제가 어디서 제 마음을 다시 잡았냐면, 어머님 장례식을 치르고 집을 박살을 내버렸어요. 침대를 들어 엎었는데 거기 통장이 있는 거예요. 어머님 편지랑. 어머님이 하시는 말씀이 동생 잘 부탁하고, 어머님은 마지막까지 이 돈을 진통제로 쓰지 않고 어차피 자기는 가실 걸 아시고, 이제 그 통장을 보고 다시 한번 이를 악물었죠. 세상이 나를 등을 돌렸으면 나도 보란듯이 보여주겠다. 내 발로 내가 일어서서 제가 제 식구를 챙겨야겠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. 그래서 그때부터 이를 악물었죠. 네, 그래서 여기까지 오게 된 거고, 그것 때문이라도 제가 지쳐있거나 시련이 닥쳐도 쓰러질 수가 없는 거예요. 저는 시련이 와도 이겨낼 것이며 싸울 거예요, 늘. 저는 이제까지 늘 앨범을 내면서 부담됐던 적은 한 번도 없어요. 최선을 다하면 전 그게 부담되지 않아요. 왜냐하면 최선을 다했기 때문에. 그것이 저의 가장 공격적으로 일을 할 수 있는 원동력인 것 같아요. 최선을 다하면 결과도 좋을 것이고 결과가 나빠도 아쉬움이 없다, 후회가 없다. 이제 제 자신의 나약함, 왜 이런 게 있잖아요. 그러니까 용서가 안 되는 거야. 그래서 남들보다 대체될 수 없는 사람이 늘 돼야 된다는 강박관념이 있어요. 저보다 춤 잘 추고 노래 잘하고 키 크고 예를 들어 연기도 잘하는 사람 많을 거예요. 분명히 나올 거예요. 그렇다면 일단 빨리 한 발 앞서서 그 사람이 못하는 걸 해야 되는데 과연 뭘까를 계속 생각해요. 사실 저는 그거라고 믿어요. 제가 젊었을 때 이렇게 여기저기 도전해서 실패도 맛보고 성공도 맛봐야 나중에 제가 40, 50대 딱 들어서 제 자식이 생겼을 때 그 자식에게 가르침이 있는 것이지, 제가 그냥 안전한 길만 선택했을 때에는 글쎄요, 지금의 저는 없었을 거예요.